시월 이십팔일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 선도회 나주지역 정기월례회를 나주 개천한우회관에서 갖고 정기월례회의 정례화와 회비, 활동 목표 등을 정하여 선도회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방안을 토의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배영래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 선도회 중앙회장은 참석하여 주신 회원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나주지회의 활성화를 당부하였고 선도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와이비엔에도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하였습니다. 또 김영덕 나주지회장은 지회의 활성화는 물론 선도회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다음 월례회는 십이월에 가질 예정입니다.
또 우리가 이번에 <clears throat> 전라남도에서 유해환경감시단을
보내고 문자에서 나눌랍니다. 이렇게 이제 전하고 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뭐
나주에 살고 있는 송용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영광동에서 지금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기원. 원래 그 시청 공무원이었는데 자기가 그냥 하고 그냥 활발하게 살란다고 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영광동.
소개는 본인이 나고 확실하게 본인이 해보시오.
거기
자, 서, 이제 서재민 회장님, 나
예.
보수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영산포 서재민입니다. 저는 나주에서 해온 한우 식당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소를 가르쳐줘야 하지.
그렇죠.
<laughs>
대우지구입니다.
대호동이요?
예.
대호리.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산포에 사는 작은 건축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류수길입니다. 반갑습니다.
강건입니다.
영산포 상인회 회장입니다. 영산포 상인회 회장.
근데 저, 그, 저기, 저, 우리 강건 회장님 쪽으로 저 서울서 오신 분들이랑 모시고 왔다가 큰일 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묵고 나서 꼭 포장해 주라고 그래요. 아이, 이거 밥만 대접하라고 했는데. <laughs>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이봉수입니다. 지금 영산포에 살고 있고요. 영산포에서 조그마한 운수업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영산포 운수 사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백종철입니다. 저 씨엠비 광주방송 나주 센터장 맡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희가 이 모임을 지금 한 두 번, 오늘까지 해서 두 번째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방금 회장님이나 여러분이 그 말씀을 하셨지만 모임은 자주 만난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주 만남으로써 회원들 간에 서로 간에 친목도 그 쌓아지고 이렇게 해서 개인 간의 인사소개를 한 것도 어, 대단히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영산포에서 한우리 장례식장이라는 장례업과 그 옆에 한우리 요양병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주시 바르게 살기 협의회 회장을 지금 역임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산포의 정장수입니다. 농사 짓고 있습니다.
어, 김장수 씨는 우리가 저 우리 저 선도의 사무실부터 어, 초소 그거를 전부 다 관리하고 청소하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를 쓰고 있습니다. 김장수 씨는.
예.
반갑습니다. 동강 고준영입니다. 현재 농사 짓고 있고 오리 키우고 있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처음이에요.
예.
예, 저는 그 나주에 영산포에 내영사 주지로 어, 임명받아서 팔십육 년부터 주지 임명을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주지의 소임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삼 년 금년 일월 이십팔일부로 영산포 종합사회복지관 위탁을 우리 법인에서 받아가지고 제가 영산포 종합사회복지관장으로 임, 임을 받, 임명을 받아서 예, 지금 복지에 전념하면서 영산포 지역 활동을, 어, 봉사활동을 같이 예, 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